택배일에 지친 실프님은 장난전화가 하고 싶다.
3분 있으면 도착해요. 네.
공중전화로 장난전화 쌉 가능. 상대는 공중전화로만 떠서 이걸로 장난전화 가능.
해보자.
공중전화가 있다고?
누구세요?
정지원.
뭐야, 누구세요?
칼 맞고 싶지 않으면 행실 똑바로 하도록.
에르데스.
<laughs> 야, 너 누구냐?
시민들한테 불친절한 쓰레기 같은 녀석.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사회의 암세포 같은 녀석.
키라데스.
아, 이 찌질한 새끼야. 어? 공중전화를 하지 말고 네 폰으로 해, 이 새끼야!
조카 무섭다!
<laughs>
여보세요?
야, 김폭설.
상황 파악 중.
김폭설 이 새끼야!
아, 눈코트 형이야?
저희 사이버 수사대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잡아냅니다.
네 얼굴, 넌 날 영원히 잡을 수 없다. 칼빵 맞고 싶지 않으면.
범죄자가 되셨네? 한 다음에 이거 해야지. 데스노트 부금 튼 다음에 키라 데스. 데스노트 부금. <laughs> 뚜두두도 말로 내야 돼.
행실 똑바로 해라.
원하는 게 뭡니까?
없다.
없다, 씨발.
원하는 게 뭡니까?
<laughs>
없다.
없다고요?
아무것도 없다.
<laughs> 그럼 왜 전화를 하셨습니까?
어머, 무슨, 여보세요, 수일이? 누구세요?
빅마담.
네.
못생긴 얼굴 선글라스로 가려도 다 보인다.
간호사가 그러지 말아요, 수일이.
성형 좀 해라.
아, 알겠습니다, 수일이.
그래.
네.
김영구.
예.
칼 맞고 싶지 않으면 찌그러져 살아라.
충수 씨 목소리 다 들려요.
이 찐따 같은 놈.
아, 충수 씨 알았어요.
<laughs>
받았어요.
아니, 몇 명한테 보낸 거야 이거를?
아유, 씨발, 뭐야 이거? 예.
안 좋은 소식 있다.
아유, 씨발, 무슨 소식이요?
너와 너희 오늘 밤 죽는다.
혹시 그 택배 잘 돼갑니까?
아니, 씨발, 뭐요? 마피아가 우리 죽인대?
택배 혹시 그 돈 얼마나 벌립니까 그거?
<laughs> 사람들이 다 지금 뭐 하느라 바빠.
아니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피곤해졌다. 오늘 밤 너를 암살하겠다고 했다.
농협에 맞다.
너
농협에 이끼 형님 뭐
곧 찾아가겠다.
너 누구야?
나 김오치다 이 새끼야!
김오치 아니지 너.
같은 새끼.
너 김오치 아니지 년아. 누구야 너?
나 김오치 맞다.
언제 한번 찾아와봐 이 새끼야. 내가 주변에 다 요청해 놓을 거야 임마. 알겠어?
난 니놈의 오늘 동선을 다 꿰고 있다.
저 어딘데?
앞으로 2시간 안에 널 죽이겠다.
내 저 어딘데?
넌 현재 호이 레스토랑에 있다.
<laughs> 참 귀여워. 응?
존나 웃기네. <clears throat>
것 같고 서러움이 뭔가 누구 한 분이 터지셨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트렁크에 저 뚜껑도 없는 트렁크에 누워가지고 구겨서 숨어갖고 나 사막
지금 갱 만들고 있는 건가?
찍소리도 못 내고. 아 공중전화
갱 몇 개예요? 콩밥은?
어떤 새끼야 이거.
원래 전통적인 인생 서버는 갱 2개에서 3개인데 흑사회 백사회.
여보세요.
9개?
정지환.
맞네.
죽고 싶지 않으면
10개요?
블랙우드로 와라.
제한이 없어.
어디?
블랙우드.
블랙우드가 어디야?
블랙우드 병신아!
아 그래 알았어.
그래 블랙우드로 와라.
아지트가 있어야지 저거 되는구나. 존나 많이 하네. 무서워 죽겠어. 적이 너무 많아서.
아니 근데 무서워 죽겠어요. 나 진짜 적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 죽겠어. 이게 오승철의 기분이었나?
아니 풀쌤 뭘 하길래 적이 많아졌어?
이상하냐는?
아니 뭘 했길래 이렇게 적이 많아?
적이 너무
RP가 기레기 RP야? 기레기. 아 그래? 날조 기사를 쓴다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나 우호 세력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 막 내가 당하면 복수해주고 같이 싸워준 사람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는 세력 하나를 <laughs> 정하고 우호해줘야 되는데 그냥 기레기, 난사 기레기면은 당연히 적이 많지. <laughs> 아니, 난사 기레기면은 적이 많지. 모두까기 인형이면은 빡세긴 해.
동누도 때 오승철이 펜을 잡았다면 있었을 법한 캐릭터임.
용사의 현타가 와버린 강용사. 사건 해결 횟수 33회. 오, 늘었어. 늘었어.
변신!
변신! 변신!
드디어 드디어 한번 변신해보는구만! 씨발 언제 하나 했다!
변신! <laughs> 변신을 하고 싶었구나. 가면 되잖아. 아니 노래 핸드폰으로 튼 거야?
여기 혹시 무슨 일 있으십니까?
라디오는 혼자 들으면서
여기에서 누가 죽었었어요? 이거 심상치 않아 사건인가? 누가 죽였지?
저기
혹시 인상착의를 아시나요?
뭔가 뾰족뾰족한 머리였던 것 같은데?
뾰족뾰족한 머리? 혹시 사건이 있으십니까?
와 뭐야 얘?
바로 옆에 있는 거 아니야? 뾰족한 머리?
무슨 일이시죠? 뾰족한 머리 씨가 지금 다쳤다는데 누구한테 다치셨나요?
용사님한테 다치고 싶어요.
우리 가자.
저기 도엠추님.
네.
올려서 제 가운데 다리를 봐보실래요?
마스터셨네요. 마스터.
네?
마스터셨네요, 마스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너무 툭 튀잖아.
그걸로 때려주셔도 돼요.
잠깐만, 병원에 심각한 변태가 나타났다.
아니 편식, 아예 편식을 안 하네.
네, 진정제 투여했습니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laughs> 미쳤나봐.
것 같습니다.
묵직하네요. 역시 용사님.
아시아 미쳤나봐. <clears throat> 아, 오늘도 클립 농가 살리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Little little very little.
아니 야 이 인간아, 야 이 인간아, 이 인간 영국인 아니잖여.
이제 들었어.
리뚜루 리뚜루 very 리뚜루가 뭔 말이야?
계속 미안한데 리뚜루는 어디 말이요?
리뚜루가 뭐예요?
많지 않아요.
리뚜루가 뭐야 근데? 아, 리를? 아.
Little little very little.
<laughs> 아, 발음이 확실히 영국 발음이긴 하네.
니본진 아니요, 니본진. 지가 아니다네, 아니다네.
지가
지가으 지가으.
이게 뭐 하는 거요? 국적 사기치고 우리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요? 이거 이리 와.
지가으 지가으.
너 농사 아니요?
기다렸는데 안 오셔서 가신 줄 알았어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저도 기다렸어요, 주인님을.
아, 이거 혹시 죄송한데, 에?
도엠추는 모든 여자가 주인님이야?
네?
주인님이요?
부힙.
<laughs> 아니, 기사님, 근데 혹시 운행하시나요, 지금?
부힙.
아, 이게 뭐 하는 짓일까?
부힙, 부힙.
아, 못.
운전이나 하시지?
아씨!
어? 운전이나 하시지?
목소리부터 그냥 주인님의
그 혹시 괜찮은
엠추는 때려주면 다 주인님이라고? 아씨.
비선택받은 아이들이라 안 보이나 봐. <laughs> 문장 어디?
용계 문장입니다. 용계 문장.
잠깐만 자세히 봐볼까?
여기 여기. 제 가슴에 있어요. 가슴에.
아니 내 눈엔 그냥 동그라미인데. <laughs>
예, 선택받은 아이한테만 제대로 보이거든요.
아 진짜 억울해. 나도 선택받고 싶었는데.
아, 어떡해.
어떻게 받은 거예요? 꿀팁 좀요. 선택받는 방법 좀요.
무슨 대가리에 아루르 모자 같은 거 쓰고 있냐?
자, 선택을 받으시려면은 그 여의도에 사셔야 됩니다.
네. 아, 여의도
엘테일이요?
네.
집값이 그 금수저잖아요.
아,
테일이 뭔가 좀 중의적이네요. 오자마자 장마군에게 잘못 물린 댕균.
잠깐 아저씨? 여기 아키하바라 아니에요?
<laughs> 띠용!
Damn! 여기 아키하바라. Oh my god, where's my Naruto t-shirt?
브라이언 존슨 RP야?
Etsy?
예.
Oh my god, Etsy? I know Japanese. Is it like erotic words? Damn!
Oh my Kermi-sama?
예, 잘하신다. 야, 역시 야, 혼합이 아니죠. 혼혈이 진짜 최고네.
You say 호나우두?
<laughs> 혼혈 보고 혼합 이러네. 뭐 혼합이 아프리카계 미국인인데 일본 문화에 너무 심취함. 이름 스즈키 주지수. 기분 개 쌈뽕하게 좋으면 backflip 하면서 슈함.
들어오세요. 자, 다음 분.
빡세네.
예, 안녕하십니까? 선택받은 A, 엘테일입니다. 반갑습니다.
테일 씨는 선택받았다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테일 씨?
예, 저는 다른 세계를 지키다 왔는데 저와 함께던 동료도 여기 옆에 함께 있습니다. 아구몬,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구몬입니다.
<laughs> 씨발. 열심히 하네. 저것도 이제 스트리머라면은 꼭 해야 되는 성대모사 중 하나죠. 테일아! 진화시켜줘! 이거는 좀 많이 아픈 아구몬인가?
그 영어로 좀 최인 경장 영어로 대화해봐 차라리.
대체 몇 개 국어를 하시는 겁니까?
Why were you having it? Why were you running off of from police?
아, 本当にすみません。私は英語は本当にないですけど 다른 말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Sorry, I don't really understand Japanese.
Damn.
잠깐만요. 그 스즈키 주짓수 씨.
Yeah, I'm the goddamn Suzuki Jiu-Jitsu.
아, 여기 좀 잠깐 오시겠습니까?
이 사람도 복면을 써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Hey, what's your name, police officer?
이 곤봉으로 몇 대 패다 보면 자연스럽게 한국어 나올 텐데.
이제 그 EMS가 오실 건데 지금 숨쉬기가 많이 불편하십니까?
이세카이 보입니다.
아, 예, 제가 그러면 거기 가지 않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장캐 이런 와타시라도 사랑해줘서 ありがとう.
예, 알겠습니다. 인공호흡 들어가겠습니다.
아, no! Hell no! 아! 아!
저 아저씨는 볼 때마다 인공호흡 하는 것 같아.
아, 아, hell no! 나 담배! 아!
하이요. 깡패 기강 잡기.
역주행 아닙니까?
야, 이 새끼들아, 누가 길거리에서 위화감 조성하고 다니래, 문신하고.
박정희. 몰려다니지 마 해야지.
문신 없습니다.
고생하십니다.
그 위에 지금 문신 달려 있잖아, 이 새끼들아. 어?
어떤 문신 말씀하신 겁니까?
지금 메롱하고 문신 달아놨구만. 어? 누가 위화감 조성하고 다니래 길거리에서.
아, 죄송합니다.
당장 치워버리겠습니다.
그래.
몰려다니면 안 돼.
씨발, 팔뚝 안 걷어? 빨리.
<laughs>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새끼야 도화지야? 해산해.
헤이.
아하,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많이 익숙해져서 저도 이제 순찰이 꽤 즐겁습니다.
아니, 그 반말을 짓거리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예?
경찰 맞아?
영어잖아요.
손가락질도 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경찰 클립 볼 때마다 무슨 아람단이야.
저희 처음에 악수할 때 손가락질 했습니다.
악수입니다, 이거는.
아니 경찰 볼 때마다 아람단이야.
당했어? 또 죽은 거야?
아니 우리 앨리스 이렇게
뭐라고요?
순박해서.
<laughs> 제 이름은 테일입니다.
내가 테일스랑 뭐?
엘테일 씨 그래서 경찰 됐어? 엘테일 씨 경찰 됐어? <clears throat> 반경찰 동아리 만들었다고? 아, 경찰 떨어지고 흑화했다고요? 아니 떨어졌어?
안 타요.
여보십니까? 경찰입니다.
<laughs> 경찰 꼬라지 씨발.
신고해도 될까요?
아니요, 다시 전화 주세요. 저 말고 다른 사람한테.
<laughs> 왜 울고 있는 거야, 경찰이?
한 번 이미 완벽하게 수비를 해서 범죄자들을 단속해서 범죄자들을 계도까지 이끌어낸 완벽한
사고 쳐서 혼났다고?
전화 받지 마, 제발! 전화 받지 마! 야!
아니.
제가 실수한 거라 괜찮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실수 안 하게.
자동차 키 꽂고 내려서 자동차 차량 탈취당했다고요? 와. 와.
괜찮아, 뚝뚝뚝뚝뚝.
와. 와, 씨발. <laughs> 박정희의 숭찰.
아야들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야들아.
아이고, 정영창 선생님 오셨습니까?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야, 그 위화감 조성하지 말고 그 위에 문신 떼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희도 뭐 벌어먹고 살아야죠. 너무 그러신다. 이거 이러면 안 되시죠? 경찰이 뭐. 어?
아니, 우리도 이제 순찰을 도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딱 위에다가 문신 하나 딱 받고 위화감 조성하고 있으니까 말을 안 하겠어.
아니, 그러면 뭐 저희 입장에서도 그
아, 이게 문신이야? 이거 위에 바나나 마크가 문신이야?
위에 있는 거 위화감 조성됩니다. 저희는 뭐 시민 아닙니까?
이 새끼 또 그 애들앞이라고 또 가오 잡네. 어?
형님, 저 가오 좀 살려주십시오.
그래, 지현아.
네, 형님.
아, 그래, 그 사람들 괴롭히지 말고 착하게 살자.
아, 그럼 지금 착한 건실하게 노가다 뛰고 있습니다.
그래, 다음엔 또 좋은 일로 보자고.
예.
야, 확실히 정의각하가 좀 포스가 있으시네.
특정 위치만 돌고 오랫동안 안 될시.
저 말입니까?
야, 너 아빠 생긴 것 같다.
아, 저는 아빠가.
아, 잠깐만, 경찰 맞아? <laughs> 잠깐만, 진짜 경찰이야?
권력자인 거 좋기는 한데. 경찰 지금 무슨 말하는 거니? 빨리 지금 안 된다고 얘기해. 안 됩니다.
엘리트라고요?
엄마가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이, 그래도 억만장이가 이게 뚝심 있고 올곧은 남자야.
네.
특정 위치만 돌고 만약에 발견이 오랫동안 안 될 시.
저 말입니까?
옆에 엄마야?
아, 저는 아빠가 권력자인 거 좋기는 한데
경찰 지금 무슨 말하는 거니? 빨리 지금 안 된다고 얘기해.
안 됩니다. 엄마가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clears throat> 무슨 지라이야 선임 모드 같네.
경찰서 가서 면접 봐서 떨어졌는데요. 저는 심지어 면접 떨어졌는데 가둬놓고 30분 동안 안 내보내놓고 자기들이 까먹어버렸어요.
그치.
<laughs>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놓고 와서 왜 아직도 안 갔니에요?
아니, 동물원이야 여기는?
오늘 방치시켰다고요?
네. 그래놓고 와가지고 왜 안 갔니에요? 그래서 기다린 시간 가산점 쳐준다고 기다린 거 고생했다고 해놓고서 안 뽑아줬어요.
이 경찰 새끼들!
경찰 떨어져서 흑화한 반경찰 동아리라고? 근데 이 관상만 봐도 뭐 쥐새끼, 1, 2, 펭귄 대가리, 아루루. 야, 왜 안 붙었는지 난 알 것 같은데? 그냥 관상만 봐도 이 사람들이 붙잖아요? 이 경찰의 권위가 <clears throat> 혹시나 이제 아루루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옛날에 코믹 메이플 스토리 <laughs> 아루루 <laughs> 아, 이거 모자가 너무 아루루 모자야. 아니면은 그 여행 유튜버 있잖아요. 그 누구지? 그 여행 유튜버 누구죠? <laughs> 곽튜브 모자. <laughs> 너무 이 곽튜브 모자 아닌가. 사건 해결 횟수 33회. 뭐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미친 새끼야!
<laughs>
야!
아, 용사가 차량도 도난당하네? 범인은 흰 옷을 입었습니다. 분홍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범인은 흰색 옷을 입었습니다.
<gasps> 흰색 옷에 또
분홍색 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잡았다, 이 개새끼야!
너잖아.
<laughs>
<laughs>
스쿠터도 잡았다. 오케이, 사건 해결!
아니, 여기도 그냥 히어로 동아리네 보니까. 이 아이는 마을이 키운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약간 어린 아이를 키우는 것 같은.
걷다 바닥에 붙은 검에 발목 잘려와 하고 웃어버리고 아라비아 황제가 소녀가 들어내려치니 파리가
씨발, 진짜 도저히 뭘 하고 있는지 가늠이 안 잡히네.
반칙이 어디 있느냐고 고쳐진다. 야야 아주까리 메밀꽃에 가끔 냄새 정연 냄새 상한 게 분명하구나. 부모 형제 아내 처제 거정 사탄 대정 사천
뭔 상황인지 가늠조차 안 되네.
닥친이 억지검을 먹이니 얼싸죽고 살인마분 질어버리냐. 만원짜리 형광등에 새겨졌고 박아놓고 아침 다 대접해주마. 세상에 천체를 알겠느냐. 그래 너는 머리
잘 부르냐? <laughs> 지금부터 야 경찰 우리가 혼내주자. 지금부터 진급식. 왜?
맞습니다 이거.
그렇구만. 싸가지 없구만. 가서 우리가 혼내주자고.
하이. 우리가 역으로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집단 린치 당하는 거 아닙니까?
진급식 진행하도록.
<laughs> 꽁트 취소.
이따 하자.
하이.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저씨는 이름이 뭡니까?
나는 노숙자.
그러니까
꽁트 취소. 좀 이따 해야지 하고.
치료제가 없다. 우리 반에 간호사가 안아준다.
EMS는 볼 때마다 싸우네. 아씨 뭐야. 씨.
다른 방법을 안 할 수 있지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맨손 야차는 제일 잘 뜨는 것 같아. 볼 때마다 싸워.
제가 그건 없지만 빠지게 일했는데 그걸 다 주가면 어떡합니까? 너무합니다. 저 일당 다 떨었습니다.
씨.
미닛 남았스. So you 그 의미 없음. 그 어차피 롤백.
헌터니?
헌터니?
Really?
Really?
Wow, damn, 세브란크
개 좋아하네. 엘테일 씨는 경찰 들어가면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게 재밌어. 할 수 있을 때.